안녕하세요. 리포터 신나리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창조경제를 위한 민군 기술협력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입니다. 행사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박람회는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민과 군의 기술협력의 발자취와 성과를 알아볼 수 있고요. 또 국방기술의 발전에 연구개발 투자 강화와 민군기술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도입됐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행사장으로 가보실게요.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던 민군기술협력 박람회. 올해 처음으로 진행된 이번 박람회는 국민들에게는 민군기술협력을 통해 발전된 국가과학기술을 체험하고 기업에게는 창조경제 주역의 기회를 제공하는 전시회와 각종 학술회의를 만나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사십여 년간 이룩해온 국방과 민간 분야의, 민간 분야의 기술 협력 성과를 확인하고 더욱 실질적인 협력을 만들어 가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민간과 국방, 정부가 더욱 긴밀히 손을 맞잡고 국방기술의 창조적 활용과 사업화에 박차를 가한다면 훨씬 많은 일자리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개회사로 민군기술협력 박람회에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전시관은 크게 세 개의 주제를 바탕으로 진행됐는데요. 민군기술협력의 개념과 성과를 설명한 민군기술협력관, 선진 병영의 모습과 군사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국민체험관, 지상 우주항공 분야 대표 체계기업과 협력업체와의 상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기업 전시관으로 구분됐습니다. 먼저 민군기술협력관부터 만나볼까요? 항공기용 영상융합 입체화 기술을 적용하여 개발한 조종사용 안경형 영상 시연기, 고강도 소재인 복합 섬유부터 다목적 근력 증강 웨어러블 로봇과 이라크 자이툰 부대에서 감시 정찰용으로 활용한 로페즈 로봇, 세계 최초의 전기식으로 개발한 포구 자동 청소기까지 다양한 민군 기술이 합쳐져 이뤄낸 성과들이 가득했습니다.
완벽한 이런 그 폭우 자동 청소기를 저희 나라에서 개발하게 돼서 또 전 세계에 공급을 할 수 있게 돼서 저희가 그 상당히 그 이 저희 회사로서는 아주 영광스럽고, 또 우리 또 대한민국에서 그 이런 좋은 이런 그 폭우 청소기가 이 개발에 대해서 이 다른 이런 해외에도 많이 공급될 수 있는 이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무인 헬기는 원래는 그 농업용으로 개발돼서 농약 살포용으로 약 한 사십여 대 지금 개발을 쓰고 있는데, 이걸 갖다 민군 협력 과제로 영상 기반 자동 이착륙 시스템을 갖다가 개발해서 지금 전력화하기 직전에 와 있습니다.
군식품을 맛볼 수 있고 군복을 입고 병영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이곳은 국민체험관. 군인들이 먹고 입고 자고 훈련하는 활동뿐 아니라 첨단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장비들을 직접 시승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되는데요. 직접 먹어본 전투식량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사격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는 곳도 있었는데요. 어린 친구들 사이에 껴서 저도 한번 도전! 사격 실력은 꽝이었지만 스트레스만큼은 날릴 수 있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또 현대로템, 삼성테크윈 등 대기업들부터 수많은 방산 중소 중견기업들까지 킨텍스 전시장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방산업체들이 저마다 자신들의 민군 기술 성과를 뽐내기 위해 함께했는데요. 특히 국방기술의 민간 이전으로 지난 사십여 년간 약 일조 천이백억 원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투자 대비 열두 배의 경제 효과를 창출한 국방연구개발의 성과와 이천십삼 년 방산수주액 삼십사억 불 달성에 기여한 방위산업체의 발전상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지난 사십 년간 방위산업 육성을 위해서 국방과학기술 개발에 정부가 많은 예산과 인력을 투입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방위산업은 세계 최선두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국방과학기술을 민간이 활용하게 하면 더욱더 우리 국민의 삶의 질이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국방과학기술을 민간과 접목시키기 위해서 오늘 민군, 어, 기술협력 박람회를 저희들이 개최하게 되었고, 오늘 제가 실제로 둘러보니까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우리 민과 군이 협력할 분야가 많이 있다는 걸 느꼈고, 우리 국방과학기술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걸쳐 개최되는 만큼 다양한 학술회의와 경진대회가 함께 열렸는데요. 방산 전문가들부터 업체, 일반 관람객까지 모두 즐길 수 있던 다채로운 행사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방위사업청장 주관으로 개최된 무기체계 국산화 발전전략 세미나. 이번 세미나는 국산화의 지속적인 추진에 따른 대표적인 성공 사례를 소개하고 현재 국산화 정책 진단과 국방부품기업 지원정책 발전 방향을 주제로 무기체계 국산화 발전 전략을 모색하기 위한 전문가들과 업체의 토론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번 세미나에서 제시된 다양한 의견들이 검토를 거쳐 정책에 반영된다고 하니 무기체계 국산화를 통해 자주국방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 같네요.
구십구 년에 시작한 민군 겸용기술 사업은 상호 기술 협력의 물꼬를 텄으며 이를 통해서 국방 연구개발이 질적 양적으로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군기술 협력이 좀 더 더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은 제도적인 그리고 또 우리 민군기술 협력에 참석하시는 산학연 관계자 여러분들이 좀 더 마음을 열고 좀 더 서로에게 다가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민군기술협력 성과 발표회가 관련 정부 부처와 과제 수행기관 등 군산 학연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레이저를 이용해 쓰리디 프린팅이 가능한 금속 직접 조형 기술과 실내에서 분대 단위의 모의전투 훈련이 가능한 착용형 혼합현실 기술 등 스물두 종의 우수 사례 성과가 같이 전시돼 민군기술협력의 성과와 필요성에 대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취업을 앞둔 청소년에게 방위산업 분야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토크 형식의 직접 체험 행사인 방방내일 잡콘서트 역시 이번 민군기술협력 박람회에서 열렸는데요. 참여한 학생들 모두 특성화고 재학생으로 방산기업에 취업한 선배들의 생생한 취업 경험담과 함께 전문가 강연 등 방위산업 일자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올해로 방방내일 잡콘서트가 이 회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행사를 개최하게 된 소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작년에 비해서 훨씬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그 박람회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흔히 얘기하는 시너지 효과가 더 돼 있어서 더 올라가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학생들도 여러 가지 그 무기 체계라든지 이런 걸 같이 보면서 아, 내가 저런 데서 일을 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그 동기부여도 됐던 것 같아요.
또한 국내 주요 방산기업인 삼성 탈레스와 엘아이지 넥스원 등 여덟 개 업체가 부스를 설치해 취업 정보를 제공하고 현장 면접을 통해 적성과 진로에 대한 구체적인 상담도 진행했는데요.
이 자리에 함께한 친구들 모두 방위산업체에서 힘찬 내일을 꿈꿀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국방기술을 활용한 창업으로 일자리 창출과 창조경제 구현을 위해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동으로 주최한 청년 창업 경진대회. 박람회 셋째 날 치열한 예선 심사를 통해 본선에 진출한 작품 열 건에 대한 공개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번 경진대회 대상의 영예는 청년부에 응모한 휴대용 박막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 시스템으로 기존 연료전지의 온도 제한과 크기의 한계를 극복한 기술과 일반부의 기존 latch 타입 홀 센서를 선형 홀 센서로 대체하고 비접속식 센서를 통한 속도 측정을 가능하게 해주는 비엘디씨 모터 상용화를 한 작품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참가자들의 그 열정이 어, 이 발표에 묻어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사업화에 대한 그 후속 계획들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저희들도 열심히 후원할 거고요. 아마 사업화가 성공할 때까지 우리 청이나 국방과학연구소가 노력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총 여든일곱 건의 좋은 아이디어들이 이번 국방기술 청년창업 경진대회를 통해 공개됐는데요. 수많은 청년들의 국방기술을 활용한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민수 분야 창업에 적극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무기체계 연구개발 초기부터 개발기술의 민간 활용성을 검토하도록 제도화하고 국방과학연구소의 기술 이전 전담 조직인 국방기술사업단을 신설하는 등 국방기술의 민간 이전을 활성화하는 정책을 적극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이번 국방기술 민간 이전 활성화 전략 포럼에서는 정부 삼 점 영에 부합하는 국방과학기술 민간 이전 활성화 방안, 국가과학기술 민간 이전 성공 요인과 성공 사례, 창조국방 추진 성과와 발전 전략에 대한 분야별 전문가들에 대한 주제 발표와 패널 토의가 이어져 국방기술 민간 이전 활성화를 위한 발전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이외에도 국방벤처 발전과 중소기업 벤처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제삼 회 국방벤처 창조경제포럼과 국방무인로봇 기술 심포지엄, 에스이 분야의 민군기술협력 세미나 등 다양한 학술회의를 통해 우리나라 방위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조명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박람회 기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됐던 행사가 있었는데요. 바로 민군기술협력 박람회의 숨은 힘, 이천십사 국제군사과학기술 경진대회였습니다. 국내외 산학연의 우수기술과 국방기술의 융합을 통한 미래 방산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민군 간 기술 교류를 증진하기 위해 국제군사과학기술 경진대회를 개최했는데요.
융합 신기술, 학술 논문 등의 발표와 관련 시제품에 대한 홍보 기획전을 비롯 밀리터리 창작 로봇 경연, 프라모델 제작 가족 체험, 그리고 아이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과학원리 체험 행사가 같이 진행됐습니다. 창작 로봇 경연대회는 사람을 닮은 로봇이 트랙을 따라 미션을 수행하여 그 결과를 겨루는 대회인 휴머노이드 로봇 대회와 차 모양의 로봇이 흩어진 공을 얼마나 빨리 모으는지 대결하는 대회인 구동 로봇 대회로 운영됐는데요. 올해는 초중고 대학생 일반인까지 총 삼백십사 팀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프라모델 제작 가족체험전 전시장에는 많은 분들이 함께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저기서 보고 너무너무 집중하는 모습이 좋아가지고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어, 지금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거세요?
네, 가족 프라모델 전투기를 만들고 있어요.
아, 네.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아, 재밌어요.
아, 뭐가 제일 재밌어요?
아, 그래, 이게 티- 전투 만드는데 좀 어려, 어렵긴 한데 그래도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막상 와보니까 어떠세요?
어, 가족들하고 같이 노는 게 제일 좋고요. 예, 또 이렇게 또 취미생활 같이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티 오십 전투기, 케이 투 전차 등 다양한 무기 모형 프라모델을 직접 만들어 보며 아이들이 국산 명품 무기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민군기술협력 박람회는 올해 처음으로 개최됐지만 많은 사람들의 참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됐는데요. 사만 천서른다섯 명이라는 많은 관람객들이 박람회장을 찾아 우리나라 민군기술협력 발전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국방에 대한 건데 여러 가지로 많이 배울 수 있는 게 많아서 신기했어요.
어, 아이가 평소에 <laughs> 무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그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오늘 그 킨텍스에서 이런 행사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네.
재미있는 체험도 많이 하고 티비에서 보던 총도 직접 쏴보니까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해외 바이어들의 우리나라 방산업체에 대한 많은 관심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백오십구 개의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에서 활발한 비즈니스 미팅이 이루어져 약 사백오십일억 원의 경제적 효과 창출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이제는 이제 민하고 군하고 따로 떨어져서 생각할 수 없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따라서 민의 우수한 창의적 기술과 국방과학기술이 하나가 만났을 때 새로운 가치가 만들어지고 새로운 가치를 바탕으로 해서 창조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민군 기술 협력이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또 이번 박람회는 민군 기술 협력의 기반을 구축하고 국방기술의 새로운 가치 창출 가능성을 여러 분야에서 엿볼 수 있는 좋은 자리였는데요.
현재 국방과학기술을 선도하는 어, 국가기관이 방위사업청입니다. 이런 그동안 우리가 국방과학연구원을 통해서 확보한 국방기술을 민간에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공개하는 일이 저희들의 주어진 임무고, 또한 정부 출연 연구기관, 민간 대학과 협력체를 만들어서 그, 그런 협력체가 좀 더 잘 이렇게 활성화되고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저, 어, 방위사업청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지속적인 박람회 개최를 통해 국방기술 민간 이전 활성화를 위한 군산 학연의 공감대 확산과 다양한 국민체험 행사를 통해 아이들과 청소년 등 미래 세대에게 국방기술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우리나라 무기체계와 방위산업에 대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제가 리포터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을 정도로 다양한 체험과 전시가 참 많았는데요. 이 민군 관련 협력 기술을 한눈에 체험할 수 있고 관계자뿐 아니라 일반 국민들에게도 좋은 교육의 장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민군 기술 협력이 보다 활성화되고 국방기술과 민간 기술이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가 이 국방 분야를 넘어서 국가 경제 발전과 창조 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